자, 그리고 오전에 한바탕 설치한다고 시간 후루룩 지나갔고요. 지난주에 우리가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거 작업하면서 이제 MyBatis를 Spring Boot에다 이식을 시켰죠. 그리고 잘 이식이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그 테스트 클래스를 작성을 해봤단 말이에요. 오늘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이제 서비스 패턴을 Spring Boot에다 이식을 할 건데, 기본적으로 전에 작업했었던 이 MyBatis 프로젝트를 그대로 이어갑니다. 그래서 전에 했었던 그 자바 연동 프로젝트에서 기본적으로 소스 복사한 다음에 조금 조금씩만 수정하고서 테스트 클래스만 준비하면 돼요. 자, 예전에 우리가 작성했었던 코드 중에 이제 서비스 쪽에서 예외 처리를 하려고 Service No Result Exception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만들어 놨었어요. 이 클래스를 패키지 통째로 이제 그대로 파일을 갖다 넣어 놨고요. 이 파일은 어차피 수정된 게 진짜 미미해서 제가 배포 자료에 넣지도 않았거든요. 넣고 나서 그냥 패키지 이름만 한번 맞춰줬어요. 자, 그 다음에 서비스 쪽에 대한 인터페이스는 수정한 게 없어요. 그냥 파일 그대로 갖다 넣고 서브 패키지 이름만 한번 맞춰줬어요. 그럼 이제 이 서비스에 대한 구현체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의 수정이 좀 들어가는데, 자, 일단 큰 차이가 클래스 위에 @Service라는 annotation이 들어가야 돼요. 이게 들어가야 스프링이 이 클래스를 스캔을 해갖고 자동으로 인식을 해요. Spring Boot에서의 서비스 패턴은 요게 꼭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각종 mapper들을 기존에는 멤버 변수로 선언을 한 다음에 자, 기존에는 이건 이전 기술 스프링이구나. 자, 멤버 변수로 이렇게 선언을 한 다음에 이거를 생성자에서 이렇게 할당을 해줬거든요. 근데 스프링은 멤버 변수에 autowired만 걸어놓으면은 자동으로 주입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선언되어 있는 멤버 변수 앞에 autowired라는 annotation들만 추가해주고 생성자 자체가 필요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때도 스프링에서는 이 생성자는 없어질 거다라고 미리 주석을 달아놨었어요. 그러니까 생성자 덜어내고 이 멤버 변수들 위에다가 autowired만 하나씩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이후 코드는 바뀐 게 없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하고 나면 이제 테스트. 지난주에는 mappers라는 패키지 만들고 테스트를 했는데 오늘은 services라고 하는 거 만들어 놓고 테스트를 해주면 돼요. 자, SLF4j 걸고 SpringBoot test라고 걸어주고요. 이제 조금 전에 만든 서비스 객체 자동 주입 받고 추가, 수정, 삭제, 단일행 조회, 목록 조회 이렇게 기능들 준비한 다음에 저장할 데이터 넣어주고요. 서비스 쪽은 예외 처리를 걸어놨기 때문에 예외 처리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들어가는 코드는 전에 우리가 했었던 그 메인 클래스 코드 그냥 그대로 넣어놓은 거예요. 자, 학과 수정 쪽에서도 수정할 데이터들 준비하고 그 다음에 edit item 호출하면 되고요. 학과 삭제 쪽에서도 삭제할 학과 번호 준비하고 delete 호출하면 되고요. 이 delete 쪽에서 들어가 보면 delete 같은 경우는 처리 과정이 좀 많았죠. 이 과정 하나를 transaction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자, 하나의 학과 조회하는 경우는 이제 101번 학과 데이터 조회하겠다라고 해서 get item 호출하고 결과 출력하면 되고요. 목록 조회도 그냥 그대로 가져왔고요. 이거 지금 설명을 제가 간략하게 하는 이유가 전에 했었던 코드를 그냥 가져온 거예요. 요거 가져오고 검색어 그냥 학과랑 위치 다 설정하기 번거로우니까 그냥 학과 이름만 검색어 설정해 준 거고요. 요 코드 그대로 가져오고 여기 코드 그냥 그대로 가져왔고요. 결과 출력하는 것도 if문 만드는 거 번거로우니까 그냥 한 번에 그냥 출력하게끔 했고요. 기존에 했었던 내용 한번 기억 더듬는 차원이니까 기존 실습 코드 이식하신 다음에 그 테스트 클래스만 각각 작업하셔서 내용 확인하시면 돼요. 이게 다 준비가 돼야 이제야 이제 원래 해야 되는 주제로 들어가요. 왜냐면 우리의 목적은 이 자바에서 만들어놨었던 이 테스트 클래스를, 아니, 서비스 클래스를 웹페이지에서 컨트롤러에서 가동시키는 게 목적인 거잖아요. 자, 요거를 이제 진행하시면 되는데, 자, 요거 진행하신 다음에요.
자, 요거 두 개 진행하시면 되고요. 요거 완성되시면 여기 테스트 탭에서 그냥 여기만 캡처 떠서 보내주세요. 에러 없으면 이렇게 초록색 동그라미가 나올 거고, 에러 나면 여기가 에러 표시로 나와 있을 테니까 여기만 캡처 떠주시면은 각자 성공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돼요. 자, 일단 오전에는 department 실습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후에는 professor에 대해서 mapper와 서비스 각자 진행해 보는 겁니다. 하시면서 잘 안 되시면은 상의하셔도 되고 저한테 도움 요청하셔도 되니까 오래 끙끙대지는 마세요. 자, 시작할게요.